오늘은 에스에프엠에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특히 왜 에스에프엠에이를 해야 되는가, 그리고 에스에프엠에이를 들었던 사람들이 왜 이거를 좀 신봉하는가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단적으로 말하면 에스에프엠에이는 진단을 하고 의사를 결정하는 도구예요. 저도 이제 임상 한 십사 년, 십오 년 차가 됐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도 아니고 이제 임상을 할 때 통증을 다룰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환자한테 어떤 치료를 해야 되느냐, 어떤 부위를 치료를 해야 되느냐를 제일, 제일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최근 보면은 약간 특이한 부위, 좀 신기한 부위에 대해서 만능주의가 좀 있어요. 예를 들면 발을 치료하면은 뭐 다 나아질 것이다, 뭐 호흡을 하면은 막 온갖 게 좋아질 거다. 근데 그런 걸 배우다 보면 현타가 오거든요. 진짜 중요한 거는 어느 특정 부위를 뭐 치료하는 것보다는 이 환자한테 어떤 문제가 있고 어떤 부위를 치료해야 그 문제가 해결되는가를 빨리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부분에서 이제 에스에프엠에이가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의사결정은 사실은 요 한 세 가지 정도 에스에프엠에이가 저희한테 준다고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는 에스에프엠에이를 하면은 cause랑 소스를 구분하게 해줘요. 이제 cause랑 소스가 뭐냐면, 소스는 일반적으로 통증이 일어난 부위를 얘기를 해요. 그리고 cause는 원인을 얘기를 하고요. 예를 들면 우리가 왼쪽 어깨가 아프다고 하면 만약에 뭐 외상을 입었다, 뭐, 뭐 물건 들다, 들다가 뼈서 다쳤다 그러면은 통증이 일어난 소스 부위인 어깨하고, 어, cause도 일치를 해요. 물건을 들다 어깨를 다쳤으니까. 근데 간혹 우리가 왼쪽 어깨가 다쳤는데 이 왼쪽 어깨를 뭐 체충격파든 침치료든 뭐 다른 뭐 물리치료든 약물을 어깨에 관련된 주사를 놓든지 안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경우는 어, 어깨가 다친 원인, 어깨에 문제가 있는 원인이 다른 쪽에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예를 들면 흉추의 가동성이 안 좋다든지, 심지어 뭐 오른쪽 발목에 뭐 안정, 발의 안정성이 떨어진다든지, 그거는 소, 그 소스랑 cause가 일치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임상을 하다 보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거든요. 어깨를 계속 치료했는데 안 나. 그래서 막 고민하다가 발에 대한 강의를 듣고 그걸 중재를 했더니 어깨가 좋아졌어. 근데 이건 논리적이지 못하거든요. 근데 에스에프엠에이를 한다면 왜 발에 접근을 해야 되는지, 왜 코어에 접근해야 어깨가 좋아지는지 그걸 알 수가 있어요.
두 번째는 트리트먼트를 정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운동 중재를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일 거예요. 그러면 어, 에스에프엠에이는 통증을 치료하는 코스, 통증에 대해서 진단을 하는 코스인데 어, 어떤 치료를 해야 되는지 결정을 해준다는 거예요. 에스에프엠에이대로 쭉 가다 보면은 아, 이 사람의 어깨 문제를 이제 매뉴얼로 아니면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조직을 풀거나 가동성을 만들어주는 치료를 해야 될지, 아니면은 코어나 아니면 발목에 운동을 넣어줘야 될지 이걸 결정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에스에프엠에이를 하면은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수기적인 치료, 수동적인 치료를 해야 되는가, 아니면 이 사람의 통증을 제거하기 위해서 어, stability나 모터 컨트롤, 그러니까 운동 치료를 해야 되는가를 결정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에스에프엠에이를 하면은 재밌는 게 이제 내가 공부를 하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 확신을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전에는 어, 뭐 막연하게 아니면은 천편일률적으로 따라고, 따르고 있었는데 어떤 치료법에 대해서, 진단에 대해서 그게 안 먹어 들어가면은 되게 절망하게 되고 굉장히 시간적으로 낭비를 많이 하게 되거든요. 환자는 시간과 비용을 낭비를 하게 되는 거고, 근데 에스에프엠에이 같은 경우는 이런 중재 방법들에 대해서 효과를 발휘하게 되고, 어, 이게 어, 내가 생각했던 그런 가정했던 그런 가설들이 확인이 되게 되니까 어, 내 치료에 대해서 확신이 생기게 되고, 그 다음에 예후를 더 빠르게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문제들이 다양한 곳에 포진하고 있다는 거를 이제 체험적으로 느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에스에프엠에이를 왜 해야 되느냐라고 설명을 하자면은, 저는 단적으로 얘기를 해서 의사결정을 할 때 현재 선생님들의 임상이나 아니면은 고객 통증 관리나 이런 데 있어서 굉장히 강력한 툴이 되기 때문에 에스에프엠에이를 수강해 보시기를 강력하게 권합니다.